아까부터 희수가 살짝 반정신이 나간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.
원래 이래.
언니 사랑해.
어 그래 희수야 고마워.
응. 난 여기에 앉으면 돼.
아까부터 얘 뱃살을 만지고 있어.
<laughs> 난 여기 앉으면 돼.
선 넘으면 5만 원.
아니, 그래도 난 쿠로메.
오 되게 여주인공 같은데?
에? 이게 뭐야?
아랄라 캐스팅 주세요.
네?
여러분 어, 희수와 동갑인 7살 남자애들 <laughs> 번호 주시면 되고요.
지금이.
<laughs> 희수가 아직 솔로예요. 빛이 나는 솔로.
아니 근데 모태솔로는 아니거든요.
희수가 희수가 꽤 인기 있는 여자예요. 일시불이거든요. 그래서 살짝 유미, 이쁜 여자예요.
있잖아요. 저 여섯 살 때 두 명의 남자애가 좋아했어요, 절.
완전 예뻐요. 실물은 갑입니다.
에? 뭐라고요? 나, 나 이상한 걸 들은 것 같은데.
나 좋아하는 애 있는데.
아이고. 오, 뺏기! 여러분, 여러분, 뺏기기 전에 빨리 와요. 뺏기기 전에.
안 말했잖아.
하지마!
지환이라는 애요?
아니에요.
누군데요?
지환이는 아닙니다. 근데 제가 짜증나게 하는 애들이 제일 싫어합니다.
지원이라네요.
짜증나는 애들이 아니에요!
걔네들은 당신들을 좋아하는 거예요.
100% 놀리는 거 맞습니다.
아닙니다.
여러분 봐보세요.
어릴 때 유치원생에
지금 지금 강희수 씨에게 반한 남자 유치원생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
여기 밑에 여기 밑에 다 반했나 봐요 지금 이상 틀어져.
그러니까 댓글에 좀 반했다고 전해주세요. 알겠죠? 안녕.